주아가 찍는다. 주아가 찍는다.
아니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제대로 그게 뭐 하는 거야.
아이스크림은 모양이 있어요.
제주 오설록을 걷고 있습니다. 날씨도 좋고 너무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근데요, 너무 재밌어서 너무 신나요. 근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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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요,
여긴 녹차밭이야, 시훈아.
녹차밭.
우리는 녹차밭에서 놀고 있어.
지금 못생긴 김시훈이 <laughs> 춤추고 있었어요. 짜자잔, 뚠뚠뚠뚠뚠 따대두 우리까지.
시훈이 나왔네.
에? 아, 저 엉덩이 머리가 똥침하고 싶습니다. <laughs> 아, 저 끝까지 뭡니까?
뭡니까?
아, 뭡니까? 녹차밭!
저 녹차밭 보이지? 이게 진짜 예쁘다. 자, 자, 가까이서 찍어볼게. 엄마 지금 포즈 찍고 있지?
녹차밭.
포즈 취하고 있지?
응, 녹, 지금 녹차하고 있어.
이쁘지? 시훈이는 어디 갔어? 여기서
시훈이.
어디 사라졌어?
시훈이는 아빠 뒤.
저 엄마 앞에 있는 거 맞지?
응, 아, 엄마 앞에.
응.
엄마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엄마 앞에 있네. 여긴 아빠가 녹차밭을 찍었어. 잘 찍었어?
응.
어때?
좋은데.
뭘 좋은데?
녹차가 맛있으니까.
녹차 아이스크림?
응.
최고의 맛이잖아.
응.
몇 개 먹었지?
한 개.
아빠도 한 개.
근데
아빠가 엄마를 안고 돌렸어.
내가, 내가 한 거다. 내가 꼽은 거.
응.
밑에 떨어져 있던 거.
시훈이 저 앞에 있잖아.
아, 내가 뭐야! 나 똥침하러 가나? 너 어디 가는 거야? 너 어디 가는 거야? 저 뭔데?
뭐긴 임마. 제주도 아이가.
저 뭔데? 저 밥은?
나도 잘 모른다.
저 밥풀은 뭐야? <laughs>
지금 아빠는 혼자 사진 찍고 있어. 영상 찍고 있어.
난 어딨어?
저기 할머니랑 띠띠랑 갔어.
아빠 왜 혼자 여기 있어?
이런 영상 만들어 본다고.
아! 나 먹일게요. 잘 먹을게요. 음, 맛있군! 아, 맛있으니까 더 먹어야지.
기다리고 기다리던 녹차 아이스크림을 먹어보겠습니다. 냠냠냠.
맛있습니다. 저렇게 먹는 건 최고의 맛입니다. 제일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태어났습니다. 근데요, 저기에서 먹으면 입에서 바로 싸르르 뭐 녹는데 저 저렇게 깨끗하게 먹어야지 좋은 거예요. 근데요, 녹는 게 많아가지고. 근데요,
너무 잘 먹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천천히 먹어. 다시 오설록을 담아보고 있습니다.
근데요, 저기 누굽니까? 누굽니까? 아빠 아닙니까?
시온인데
아, 아, 왜 뛰어나옵니까? 깜짝 놀랐잖아요. 아, 진짜.
아따마 진짜.
<laughs> 아, 따마. 아저씨 때문에. <laughs>
아빠와 함께하는 시간. 녹차 밭 앞에서 사진을 찍는 거야. 어때?
근데 저렇게 시온이처럼 이렇게 하는데 시온이가 이제 도망치는데요. 근데요, 너무 빠르죠? 근데 너무 너무 갇혀가지고 너무 느린 거예요. 진짜 느리죠. 갇혀가지고 느린 거예요. 아, 내 포켓몬 잡고 있는데요. 저 지금 말 잡히고 있는데요. 아, 샌드위치 맛있는 거. 아, 뭐야. 주먹밥 맛없는데. 오, 맛있는 거 많은데요? 오.
한번 먹어보자.
아, 라,
아따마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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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 뭐야. 김, 저 김치 아니야?
이렇게 우리 가족은 재밌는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
김치를 먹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없습니다. <laughs> 아?
구독.
좋아요, 알림, 구독, 구독, 좋아요, 알림, 알림, 알림. 재밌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